우리 영적 치유와 전도입니다. 어, 여러분이 새가족에게도 현장에서 가장 필요한 게 어떤 겁니까? 사도행 e l i 장 m f 장 r t 장 e 로 사람이 왜 갑니까? 사정전 13장 무속인 심지어 뭐 점술 우상 이쪽으로 사람들이 많이 가요. Act 13, which is sorcery, 16, idolatry, as well as divination. Why do people go there? 그유를알 간단합니다. And if you know the reason for that, it becomes very simple. 어, 우리가 답을 안 주기 때문에 가요. They go because we're not giving them the answer. 이제 틀린 답인데, 이 사람 답을 찾으러 간다니까. And so even though what they have is the incorrect answer, they go because they give them some i d kind of answer. 아, 내 대기 답답한데 점점 찾아가면 허술이라도 하잖아요. Ah, they're very 그렇지? frustrated. They go to a fortune teller, and even though what their fortune teller is saying is false, at least they're telling them something. 그러니까 이쪽으로. 어, 막 사람들이 몰려드는 거요. 그래서 우리는 에, 어떤 답을 줘야 되겠냐 할 때, so kind of 여러분이 영적 서밋의 축복으로서 6 2중 하나를 보려면 정확한 답을 줄수 있어요. So summit, point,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메시지 통해서 받은 응답을 모아 거예요. So 이제 이걸 누리고 있으면 나는 영적 서비이될수 있습니다. So that, 그러면 너무나 쉽게 답을 줄수 있어요. 심지어 어떨 때는 놀라울 게 싶. 나는 그냥 얘기했는데 상대방에게는 너무나 충격적인 답이 되었요 솔직히 우리는 그냥 이것 보고 이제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말했을 뿐인데 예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정확한 답이 되도록 연결시킵니다네 그래서 우연인 것처럼 보이지만은 필연입니다. 어두 번째입니다. 지금 현재 사도행전 13장 19장에 빠진 자들 어떻게 합니까? 이로 가는 사람도 있지만 여기 완전 빠져 있는 사람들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 빠진 사람들을 건지는 데는 얼마만큼 조용히 얼마만큼 수준 있게 치유 사역을 하느냐 하는 겁니다. 사도행전 13장, 16장, 19장을 아주 고급스럽게 문화화한 게삼 단체입니다. 그럼 이제 이리로 가는 사람들과 빠진 사람들을 치유해야 되겠는데 여러분 얼마만큼 이걸 과학적이고 실제적으로 딱 하느냐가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무조건 자꾸 말라 하지 말고 진짜 내용을 딱 가지고 있으면 이런 사람들이 연결돼서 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여러분 들그 유명한 연예인 가운데 한 명이 딱 이런 답을 얻으면 숨어서 자꾸 연기를 해와요. 이걸 지금 삼단체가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생각을 하셔서 정말 기도하시면서 응답받으셔야 됩니다. 지금 연예인들이 교회에 가서. 답을 못 얻고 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처럼 이렇게 이런 사람들이 조용한 모임을 안 하니까 너무 편하도 안 되고 그렇다고 해서 뭐 이렇게 이렇단 말이 그리 네. 어려운 거예요. Meetings, 그래서 한 명만 생기나도 됩니다. So 저는 가끔 이렇게 연예인들이 자살했을 때. 이렇게 뉴스 이렇게 보잖아요. <laughs> 재미나게 거의 다가요. 그이름이있는데 이름 위에 십자가 있어요. 그렇그 the 밑에 보니까 신앙생활은 열심히 안 했평가나요. 보통 보면 십자가인데 이름 있고 성도 이런 났더라고요. 그한 예로 그 유명한 체진실 같은 경우 십자고 체진실 성도 이런 났단 말이에요. And 이 조회단에다 말이 되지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그 말은 무슨 말인가 하니까이 연예인들이 몸부림을 치다가 교회까지 갔다는 말이 돼요. 그런데 보통 우리가 보면 조금 되면 막 우쭐거리고 설치고 이러잖아요. 그러면 절대 그 사람을 못살립니 조금 가면 말 함부로 아, 툭툭 던지 뿐 이러면요. 절대 못 살립니다. And speaking, no you them 이 사람들과 안식교 얼마만큼 수준이기 하나면요. 내가 우리 권사님 보내실 때 안식교일 것이다. 가발을 했더니 가서 안식교냐 이게 아니다. 이 정도입니다. 혹시 그저 뉴스타드 운동하는 그 안식 그 사람 아니 모른다. 이젠도 수준이요. 그래서 식당인 사람 물어보게 자주 온대요. 이만큼요. 이 사람들이 수준 있게 하는 겁니다. 오늘 그러니까 설 때는 너무 시끄럽고 말 너무 빠르고 그래. 요 그러니까 그러면 치유사 그런 사람을 못 해내는 거예요. 이3단체가 아주 고급스럽게 고급 인력들에게 접근해 들어가죠. 이렇게 신들리게 만들어가지고 완전히 이상해만들. 그럼 어, 답은 그리스도 안에서 쉽게 줄수 있습니다. So the 또세 번째입니다. 사전 13장 심자 휴구조 돌아온 자들 어떻게 할 겁니다. 이것은 우리 거의 교회에서 방치되어 있거든요. So the really 심각하생각해 됩니다. So, give some 완전 전도자로 만들어야 됩니 완전 전도자로요. 그리 그래 안 하면요 안됩니다. 이걸 보고 서밋 운동이라고 합니다. We call this the 그저 무속인들이 그래도 나름대로 여러분 교회 오기 전는 지도자였어요. 그 그렇죠? 그리스도 영접하고 여러분 교회 오는 순간에 이상하게 됐다그 the 그리고 이, 이 운동 강하게 하잖아요. 교회에서면그찬송부르다집에 가는데. 요 예를 굳이 하는가 보세요. 얼마나 강하게 합니까? 사실상 그런 데 재질된 사람들이거든요. 이 복음이 얼마나 강하냐. 그 사람들이 교회도 복음 듣고 깨 깨달, 깨달은 거요. 그렇다면 교회가 또 우리가 이, 이 단체가요. 지금, 지금 이제 내년쯤 우리가 완전히 이 사람들 이렇게 훈련식에서 진짜 제대로 되도록 만들어줘야 돼요. 어, 당장밥 먹기 힘들잖아요. 이런 상황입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 상황인데 치유서, 영적 치유하는데요, 이 사람들 밥도 못 먹는 상황이죠. 이 사람들이 얼마나 사명자 기특한 거아니깐요 무송이 돌아와 가지고 돈이 없으니까 우리 s e great committed 그 o r k e r s This p e r s o 는 used to be a shaman, but after c o 교회의 영적 치유부터 일어나는 에, 운동을 내려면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들을 살려내는 전도팀이 구성이 되질 겁니다. 교회 영적 치유를 하기 때문 이렇게 되면. 후대 치유 팀이 딱 구성이 돼요. 에 네, 그렇게 될 수밖에 없죠. 저의 인적 치유는 한마디로 뭡니까? 이겁니다. 올바른 언약을 잡는 거죠. 감람산에서요. 그리고 모여서 시작된 게. 마가 다락방 교회입니다. 여기서 완전히 영적 치유 일어나 시작합니다. 이 사람들이. 세계를 향한 눈을 뜨게 됩니다. 고넬료 집이 간그 시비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안디 교회가 생깁니다. 그래서 완전히 영적 치유할 준비가 된 교회로 서게 됩니다. 자 여러분 잘 보시면 이 응답이 올 겁니다. And this will come to you. 저거 하기 전에. 4종의 13장 1절 4절은 요 팀이 딱 구성이 돼요. 4종의 16장에 귀신 들린 점쟁이 고치기 전에. 이사도의 심리의 육지로 십절의 전환점을 딱 이루게 돼요. 우상에 빠진 자 치유하기 전에 어떤 만남이 일어나는가. 사동의 십구장 1절 7절 2절입 만남이 딱일 나요 어, 지금부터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은 어디를 가든지 이 축복 누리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예배 때는 완전히 영답 받으면 돼요. 그럼 현장 가면 반드시 이렇게 해야 돼. 이러면 치유와 만남 가운데 저절로 젤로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회당으로 가는 거예요. 그대 주인일까? 그래서 중요한 인물을 만났을 때 데리고 회당을 다가온다. 그래서 로마로 가기 전에 사장 19장 8절 10절에. 회당으로 공격을 했고 그 거기서 하나님의 나라 설명 이런 능력 치유가 시도되어 되는 거죠 so, kind of 어, 여러분 힘없어도 일하면 하나님 여러분이 더큰 응답을 주실 겁니다. Strength, woman, 어, 아까 지금 우리 어, EMS 하는 인도 우리 사명자 얘기인데 이런 사역들요 굉장히 중요한 사역이에요. 이게. EMS in India, like 앞으로 EMS를 잘하면 전 세계로 깔립니다. Well, 그, 이, 여원교사원, 그, 예원교회 여원교회를 굉장히 수고받은 걸 알아야 돼요. So 그렇죠. 진짜. 진짜. 예, 그, 예, 그 예, 전 세계, 조금 EMS를 교사들을 불러들였어요 훈련식에서 내보내게 왜냐? 어릴 때 들어간 거는요. 하나님도 못 뽑아내. 못 뽑아내는 애는 안 뽑아내. 그러니까 기억하셔야 돼요. 어. 자, 지금부터 여러분이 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빈틈들을 많이 노리세요. 여러분 교회 가시거든 식사 시간 때, 나 이럴 때 전도해야 되겠다는 사람들끼리 딱 모이세요. 바쁠 겁니다. 여러분 기간에 일해야 되고 교회를 해야 되는데 어느 시간 주일 중에 하루 다날 하면 힘이 들어요. 여러분이 우리 전도팀에 모여서 어디를 파고들었냐면 이리 인이 너무 많습니다. And you might be very busy at to run your district meetings. You have to meet with your departments and things like that. But form this evangelism team and plow into the the gap. 꽉 찼습니다. 그 o 틈조도 있냐? 하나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Let me just give you one example. 어, 지금 현재로 그 현장에 가면 이게 아픈 사람들이나 영적 문제 와 있거나 이런 어려운 사 많거든요. And so if you go into the field, there are many people who are sick, many people with spiritual problems. 교회가 못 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 하나만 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그 우울증 와 가지고 약을 약간 먹다 말다 하다 군대 갑니다. 편합니다. 우울을 보 그렇죠. 그걸 찾아내 가지고 그리스도와 답을 못 주는 군목과 군종들그왜 있습니까? An, kind of really gospel, 우리 어저께 랩이 군대 가서 그러다나요? 군대 가서 전도 열심히 했대요. 어, 군복이 하나 얻으니 쪽선해 볼 자기를. 어, 그런데 장락방이라고 아, 아무 잘못 없는데 전도만 하는. 그러니까 빈틈 꽉 찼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캠프를 가실 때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교회 안에도 빈틈 꽉 찼습니다. And so when you go out 그래서 예를 들어볼까요? 중직자 대부분이 전도 훈련 못 받고 교회 왔다 갔다 하는 사람 꽉 찼습니다. 다른 날 말고 church. 이분들을 토요일 날 어차피 <laughs> 교회 집에 와야 되니까 1박 2일로 토요일 날 하세요 so, 주 토요일, 주 일요일 자하는건 아니고 한 번은 더 해줘야 될거 아니에요. This, 그 어떤 this. 분은 이제 뭐 인터넷 들어가서 찾아 듣는 사람도 있지만 안 듣는 사람이 대부분이에요. Yes, 그여러분이 이리저리 해가지 하나님의 큰 축복받은 여러분 여기 앉아있지만 이 자리에 앉고 싶어도 시간 없으면 못 오는 사람 많아요. 방치된 곳. And the places that are abandoned. 이게 전도할 수 있는 문들이 많아요. There are many doors of evangelism there. 그러고 소외된 자. And those who are left out. 아니 있습니다. There are many. 이분들 찾아서요. 전도 문을 여는 거 The neglected, you have to seek them out and open up doors of evangelism. 요세개전도 특징이 있습니다. There's a characteristic to these three evangelism. 안 가도 됩니다. You don't have to go anywhere. 굳이 돌아다닐 필요가 없어요. 교회 안에 있는 엄청 많은 빈틈과 방치된 곳, 소외된 곳을 o 하면 e a c h out to the many gaps as well as t the h so so 합니다. 이 전도운동에 신부름 해야 될두 개의 팀 모임을 해요. 그다음 또 하나입니다. 한금어장 한금 팀이 있어요. 한금어장 팀에게는 지난 주에 얘기한 거예요. 빨리 지금 교회를 불러서 1박 2일로 메시지 주라 여러분이 말하자 건물 하나 관리한다 칩시다. 아무리 여러분이 건물 선전하고뭐 해도요. 건물을 일이나 뿌리면요. 그 건물은 제대로 안 되거든요. 아무리 경찰관 소방관이 열심히 일해도 이 세계를 못봐 버리면 안 되잖아요. No work, things, 이런 부분이 어렵지도 않게 우치할 수 있습니다. 몇년 전에 경기도에서 그 용접하다가 터져 가지고 사람 외국인들 많이 죽었잖아요. Um, 그거 완전히 아무렇게나 하고 무관심하게 하나 터져버려요. 불쌍한 외국인들 와서 터져 다 죽을 뻔해요. You know, so no 얼마나 이런 게 많은지 모릅니다. There are so many like this. 근데 어쩌나 얘기 안 했습니까? Well. 비행기를 탔는데 비행기가 안 가. Then I got on t o a plane, but the plane would not take off. 그 날에 비행기 안쪽이 승무원서 어떤 내부 일이에요. And because I was sitting there, the stewardess came to me and told me. 비행기 신호가 좀 빨간불이 왔는데 확인 중이라는 거예요. There's a red light on one of our signals, and so we just want to um, check that out. 나는 이제 비행기를 많이 타니까 그 승무원 글자를 알잖아요. 오 와서 이제 얘기를 계속 해줘요. And the stewardess came to me and told me that because she recognized me because I ride the planes a lot. 또 와서 얘기하는 거예요. Then again, she came to me and said. 죄송하다면서 then, I'm very sorry. 가도 되는데 별건 아닌데 그래도 확인을 완전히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시간이 걸립다 really sure, so 그래도 하잠이 더라니까요 조금 있은 게 방송이 나왔 비행기 뜬다고. And then got they were about to take 그래서 비행기 off. 뜨고 난 뒤에 이 아가씨가 온다 얘기해 주는 거예 그런 이야 하면 안 되는데 내버 해줬어요. 기름 넣는 사람이 기름을 안 넣은 거예요. 차라리 완전히 없으면 되는데 조금 있으면 불어와요. 그게 뜨면 어떻게 됩니까? 조금 있으니까 긴 뜬다니까요. 이만큼 이게 허술하게 누가 한명 해버리면 몇백 명이 죽어요. 우리가 영적인 거라 몰라 그렇지? 더큰 죽음이 일어나. 그래서 늘 여러분들이 전도하면서 이 여러분들은 사명자 중에 사명자니까 이런 걸쭉 살펴보셔야 됩니다. 이런 걸 살펴보고 우리가 막 말하고 불만하고 할 필요 없어요. 이 사람들을 잡아다가 말씀 주고 살리내 버리면. 교회는막음청뒤에눈이곳지않는이 이곳에 있는 아, 다음 우리 만이 때까지 여러분에게 많은 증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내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시는 이 시대의 사명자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